안녕하세요, 리드나우입니다. 2019년 1월 23일 비트코인 달러 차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분석글은 상승 divergence로 인한 가격 상승이 유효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물대를 기준으로 목표 가격을 다소 수정을 했는데요. 하방 이탈이 먼저 이루어진 후 결국 상방으로 빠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divergence의 모습대로 올라갔지만 현재 1차 저항선 구간까지는 닿지 않고 다소 상승세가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의 상황에서 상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황 및 보조지표입니다. 시간 순서로 본다면 횡보를 길게 한 다음 하방으로 이탈이 먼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하방 이탈마저 상승 divergence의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 하방 이탈했지만 긴 꼬리를 보시듯이 현재 빠르게 회복을 다시 하고 결국은 상방으로 흘렀는데요. 4시간 봉에서 이전에 봤었던 상승 divergence가 결국은 연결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후의 진행입니다. 결국은 지난 20일자 분석글에서 1에서 6번 사이클이 반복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1일자 분석글을 살펴보면 두 번의 하락이 이루어진 다음 3번에서 횡보를 하고 4번과 5번에서 바트 모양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고 6번에서의 이런 횡보 그림을 보여주게 됩니다. 다시 한번 두 번의 하락 이후 3번의 횡보와 4, 5번의 바트 머리 모양, 6번의 수렴 구간을 거치는데요. 지난 21일자 분석글에서 현재의 위치가 1, 2까지 진행되고 3, 4, 5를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의 모습과 비교를 해보면 지난 두 번째 사이클에 이어서 세 번째 사이클이 1, 2가 진행됐다는 예상을 할 수 있고 현재 3, 4, 5가 전날에 이렇게 진행된 모습으로 이어서 6번을 예상할 수 있게 됩니다. 6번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본다면 이렇게 하방 이탈을 하면서 수렴의 모습을 구간을 거쳐주는데요. 한 번의 수렴과 두 번의 이렇게 반복된다는 점을 보아서 6번의 진행을 예상을 해보면 피보나치로 다시 본다면 그럴 경우 이런 수렴의 구간에서 현재 이 위치에 유사한 위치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럴 경우 피보나치 0.38이나 0.236을 이렇게 지지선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만약 지난 사이클이 결국 반복이 된다면 지지선으로는 0.236과 0.382에 해당하는 3515달러와 3547달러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짧게 더 정리를 해보면 지난 1에서 6번 사이클이 반복된다는 전제하에 현재 6번의 모습을 한 번 더 예상을 하게 된다면 지난 수렴의 이런 피보나치 구간대를 기준으로 0.236에 해당하는 이 3515달러를 지지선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지난 분석글에서의 1에서 6번 사이클이 재반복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기 하방 및 수렴 구간을 예상하게 됩니다. 중장기적인 추세는 여전히 하락장입니다. 해당 영상의 모든 자료는 소소미디어랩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으니 하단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